자, 이제 세 번째 격자로 하는 방법이야. 자, 쌤 이렇게 다 설명했는데 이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안 되지, 친구들. 당연히 지금 구독, 좋아요 누르고 그래 놓고 보고 있는 거 맞죠, 친구들? 어, 이 쌤이 열정이 친구들의 어, 구독과 좋아요로 어, 귀결되는 거야. 맞잖아. 그래서 쌤도 힘이 날 거 아니야. 어, 헛소리 그만하고 풀어볼게. 자, 진심이었어. 자, 이렇게 될 거야, 친구들. 맞습니까? 그럼 이백사십이라는 것은 결국에 뭐야? 이의 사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거야. 이까지 이해 갔습니까? 자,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뭘 할 거냐면 격자를 만들 건데, 세 개짜리 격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일단 이 두 개로 격자를 만든다, 친구들. 이거 엄청 귀찮아. 그러니까 이 방법 비추한다. 자, 이런 옵션 이 하나, 이 두 개, 이 세 개, 이 네 개 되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삼, 이런 옵션 삼 하나 이렇게 되겠지. 자, 이렇게 해서 얘들을 갖다가 곱하기를 해서 계산을 하진 않을 거야. 자, 왜 그러냐면 얘가 지금 소인수분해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약수 자체를 소인수분해 형태로 적어도 상관이 없거든. 그래서 얘를 일, 이, 이의 제곱, 이의 삼승, 이의 사승, 삼, 이 곱하기 삼 이래 적어도 된단 말이야. 음, 이의 제곱 곱하기 삼. 그 다음에 귀찮지. 그러니까 이 방법은 내가 좀 비추를 하, 일단 하긴 하거든. 이의 사승 곱하기 삼 이렇게 적어 놓을 거야. 자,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얘를 통해서 나온 이 약수들 있지. 얘를 통해서 나온 약수들이 누구야? 얘들이잖아. 얘들과 뭐라냐면 이 새끼를 가지고 뭐란다? 다시 격자를 만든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. 자, 무슨 말인지 선생님이 보여줄게. 어마어마하다 이거. 여기 적은 약수를 가로에 다 적을 거야. 일, 이, 어우 끔찍해. 십. 이의 제곱, 이의 삼승, 이의 사승. 아, 죽겠다. 어, 투덜투덜. 이 곱하기 삼, 아, 죽을 것 같아. 이의 제곱 곱하기 삼, 아, 미치겠다. 이의 삼승 곱하기 삼, 아, 진짜 죽겠네. 어, 이의 사승 곱하기 삼. 작 적었지. 그리고 여기는 뭐란다? 얘의 격자. 일, 어우, 징그러. 오, 이렇게 딱 적을 거야. 이렇게 딱 적어서 뭐라냐면 여기에 나온 애들이 바로 뭐가 되냐면 약수의, 약수가 된다는 얘기야. 이해가지? 우리의 약수의 개수 구하는 거 배웠죠? 지수에다가 일씩을 더해서 곱하잖아. 봐봐. 여기 일 다음에 오 될 거야. 여기 일 다음에 이 될 거야. 여기 일 다음에 이 될 거야. 이거 곱하면 몇 개 나옵니까? 스무 개 나오지. 이거 개수가 몇 개겠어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스무 개 맞잖아. 이해 갔습니까? 자, 요 상황에 적지는 말자. 이제 봐봐. 이 곱하기 삼이면 이 곱하기 삼이 뭐지? 일하고 이 곱하기 삼 이해하면 되잖아. 얘가 지금 뭐냐면 바로 일 번에 해당하는 거야. 이해 같지? 이의 삼승이 뭐야? 일 곱하기 이의 삼승이니까 얘가 바로 이 번에 해당하는 값일 거고, 이의 제곱 곱하기 오, 이의 제곱 곱하기 오는 여기잖아. 얘가 바로 삼 번에 해당하는 값이겠죠. 자, 이의 삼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.
이의 삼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면 이의 삼승 곱하기 삼과 오를 곱하니까 어떻게? 얘가 바로 사 번에 해당하는 걸 거고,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. 자, 봐봐. 오는 되는데, 자, 이거 해본다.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면 이 오라는 애하고 누가 만나야 돼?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인데 위에 거 찾아봐봐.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단 말이야. 삼이 최고인수가 일이기 때문에, 삼의 지수가 일이기 때문에 삼의 이승이 없잖아. 그러니까 얘는 절대로 이 격자 통해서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오 번이 뭐가 된다? 답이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팔십육 번 세 가지 방법 다 보여줬습니다.